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월 십일일이고요. 어, 자, 오늘 좀 몇 가지 좀 말씀드리고, 어, 방송에서 공략한 종목 좀 언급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요, 다 연준과 에프오엠씨, 에, Fed, Fed 연준과, 어, 트럼프, 어, 이 두 좀 그 금리 관련된 내용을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 같습니다. 일단 음, 금리가 이번에 동결이 됐어요. 뭐 다들 알고 계시겠죠. 금리가 동결된 거는 이제 좀 상황을 좀 지켜보자라는 이런 시그널이 좀 강했고요. 앞으로 좀 제롬 파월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금리가 인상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좀 문제인 거고, 트럼프가 지금 솔직히 지금 연준에 좀 큰 압박을 하고 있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뭐 예산, 뭐 사용, 뭐 예산 사용, 뭐 요런 거 좀 얘기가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론 머스크를 좀 시켜서 뭐 예산을 좀 주도 면밀하게 체크해라. 뭐 그러면서 지금 국방부 예산 뭐 지금 체크하라고 좀 얘기 지시도 있었고, 어 지금 연준에서도 아무래도 이런 그런 미국에 있는 예산 이런 거 쓰는 거에 대한 이런 부분들, 어 분명히 뭐 문제가 될 겁니다. 이걸로 분명히 연준을 압박할 거거든요. 예, 아직 그게 무기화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간에 연준이 부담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또 트럼프 같은 경우는 지금 금리를 인하해라, 인하하는 속도를 좀 높여라 라고 얘기를 했지만, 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음, 안돼, 내가 알아서 할게, 넌 신경 꺼, 너는 관세나 신경 써, 약간 이런 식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어, 트럼프가 불법 이민자들을 쫓아내고 있는데 이 속도를 좀 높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왜 이거를 하는지 좀 대충 좀 생각을 해보니까, 솔직히 불법 이민자 퇴출할 수 있는 걔도 시간을 좀 어느 정도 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어, 시작하자마자, 취임식 끝나자마자 바로 인원 뽑아가지고 티에프팀 꾸려가지고 싹 다 지금 쫓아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좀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일자리에 대한 이런 부담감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아무리 불법 이민자든 그냥 이전에 들어왔었던 이민자든 결국에는 미국의 시민권을, 어, 취득하지 못한 사람들은 결국엔 추방이 돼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결국에는 이 일자리 이거 한번 좀 문제가 좀 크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자리 이 부분을 좀 해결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고용에 대한 이런 시장이 흔들리면서 다시 한 번 더 금리에 대한 이런 조정 스탠스가 또 다시 바뀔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제롬 파월도 그래서 고용을 좀 중요하게 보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물가는 어쨌든 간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 물가가 뭐 안정권에 들어왔다라고 얘기했지만 그 이후로 또 물가도 또 올라가는 좀 약간 이런 흐름들도 보이고, 소비 심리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 상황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있어요. 트럼프 같은 경우는 제로금리 이상으로 좀 가지고 가라 <laughs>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뭐 말이 안 된다라고 해서 지금 싸우고 있는 게 이제 연준인데, 자, 아무튼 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금리 관련된 얘기가 나왔을 때 트럼프 말을 듣지 않고 제롬 파월이 또 금리 동결을 하거나 금리를 인상해버리는 상황이 나온다라고 하면 연준도 결국에는 큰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요거 좀 체크합시다. 자, 일단 우리 이전에 수익 냈었던 인탑스 그대로 계속 좀 갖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 목표 주가 좀 더 올라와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룡전기 수익 난 거는 일단은 뭐 지금 조정 단계니까 좀 더 지켜보시고, 에이빌바이오 제가 좋다 좋다 계속 말씀드리는 종목이죠. 계속 체크합시다. 자, 에스비비테크 로봇주 계속 좋은 흐름 나오고 있고, 한미반도체 수익 냈고요. 케이씨에스나 엑스게이트 지금 양자 쪽으로 다시 한 번 더 재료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엑스게이트나 뭐 케이씨에스나 다른 양자 컴퓨터 관련된 그 종목들은 어 당분간은 계속 관심 종목에서 넣어서 좀 좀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한화엔진 있고, 뭐 일단 장기적으로 가지고 가야 되는 종목들이니까 뭐 보시고요. 에이럭스도 결국에는 로봇과 드론 둘 다 연관되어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예, 좀 수혜를 좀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자, 다음 한번 보시면, 자, 대기업들이 지금 너나 할 것 없이 지금 다 로봇주에 투자하고 있다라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게 이제 음, 에이아이가 됐든 로봇이 됐든 뭐가 어찌 됐든 돈 되는 사업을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사업들이 신사업이다 보니까 이게 돈이 나중에는 진짜로 돈이 잘 될 거라는 건 알고 있는데, 지금 당장 돈이 될 수 있을 만한 사업을 하고 있는 애들을 좀 솎아내는 게 중요해요. 특히나 이제 엘지나 뭐 삼성 같은 경우는 가전제품을 생산하는데, 이 가전제품에 로봇 또는 에이아이 기능을 많이 탑재해 가지고 그 가전에 대한 성능을 최대한으로 업그레이드 시키고 끌어올리는 약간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마진이 남는 그런 장사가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게다가 이제 뭐 두산 같은 경우도 두산 로보틱스 협동 로봇으로 인해서 공장에 대한 이런 수요가 다시 또 증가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두산 협동 로봇 다시 또 움직일 거고요. 에스케이도 지금 여러 기업들이 투자하고 있죠. 에스케이텔레콤, 거기에 있는 종속해, 종속되어 있는 회사들, 에스케이 지주 회사들 있죠. 에스케이 안에 있는 에스케이 지주회사 안에 편입되어 있는 종속회사들이죠. 에스케이텔레콤이라든지 뭐 에스케이온이라든지 여기에서도 지금 로봇 관련돼서 많이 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좀 체크를 해야 돼요. 음, 어쨌든 간에 이 지금 이 대기업들이 투자하고 있는 것들을 좀 유심히 봐야 되고, 특히나 엘지 같은 경우는 지금 베어 로보틱스라고 해서 지금 지분을 끌어올리면서 여기에 대한 이 기대감도 엘지도 가지고 가고 있고, 예, 그리고 현대차도 지금 보스턴 다이내믹스 해가지고 좀 로봇 쪽 사업을 좀 오랜 시간 좀 투자를 해오고 있죠. 이런 겁니다. 음, 지금 로봇주에 지금 로봇의 대기업들이 지금 너나 할 것 없이 다 투자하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돈이 될 것이 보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테슬라나 애플이나 엔비디아나 이런 애들도 결국에는 로봇을 투자하고 있는데, 자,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로봇용 컴퓨터 제슨 어, 토르라는 어, 이것을 상반기에 출시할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제 올해 나오겠죠. 올해 상반기에 나올 거고요. 오픈 에이아이에서도 사내 로봇 소프트웨어 개발팀을 결성하고, 테슬라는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이천이십육 년부터 내년부터 이제 판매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어, 지금 옵티머스 같은 경우는 지금 테슬라 그 스마트 저 팩토리에서 지금 생산에 참여하고 있는 게 지금 옵티머스입니다. 요런 거 좀 보세요. 그러니까 뭐 엄청난 그런 작업을 수행하는 단계는 아닙니다, 지금은. 그래서 물, 단순한 물건을 조립하고 끼워 넣는 약간 그런 정도밖에 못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일단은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거기에서 시행착오가 나오는 거에 대해서 이제 뭐 이것저것 뭐 강화시키고 뺄 거 빼고 이렇게 하겠죠. 삼성전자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확대한 거, 뭐 이건 다들 아실 거고, 현대차 그룹에서 음, 산업용 웨어러블 로봇 엑스블 숄더라는 제품을 공개하겠다라고 이렇게 나왔고, 어, 그 다음에 엘지전자에서는 미국 서비스 로봇 기업 베어 로봇, 베어 로보틱스를 투자했다. 그러니까 이 투자 지분을 늘리면서 어, 편입을 해버릴 생각인 것 같아요. 근데 베어 로보틱스 말고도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음, 아까도 뭐 회사 식구들끼리 얘기를 했지만 뭐 웨어, 뭐 에브리봇이나 뭐 이런 그 좀 로봇 청소기 쪽으로는 삼성전자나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예, 기업들 인수해가지고 또는 인수를 안 하더라도 그 기술을 좀 키워 나가려고 할 겁니다. 로봇 청소기. 예, 이런 거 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테슬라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으로 십조 달러 수익 창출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언제 얘기했냐면 테슬라가 이번에 사 분기 실적 발표를 할 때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돈이 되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돈이 된다. 그것도 이 휴머노이드 사업으로 십조 달러 이상의 수익을 창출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수익성에 대한 이런 부분들은 어? 뭐 고민하지 마라. 어쨌든 이 휴머노이드는 돈이 된다. 없으면 안 되는 시장이 올 거다. 그런 세상이 왔을 때 우리 테슬라가 가장 선두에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그래가지고 제가 공략했던 종목이 로보로보입니다. 일단 로보로보 같은 경우는 음, 국내 로봇 관련주로 있죠. 근데 로보로보가 뭐 일단은 뭐 그 청소용 로봇, 어, 보안용 로봇, 뭐 이런 개발 업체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어, 이천오 년도에서부터 국내 교육용 로봇이나 지능형 로봇 사업으로 좀 확대를 좀 했던 게 바로 로보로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요즘은 로보로보가 언제 좀 가냐면 교육용 뭐 로봇, 학습용 로봇, 뭐 이런 식의 로봇에 대한 화제거리가 나오면 그때 주가가 좀 크게 올라갔던, 어, 그런 종목이 되겠고요. 뭐 일단 뭐 교육용 로봇 시장에 초등학생이나 뭐 유아, 그리고 뭐 그 위로 있는 학생들도 지금 이 로보로보의 제품을 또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어, 이런 그 하-, 학습할 때 로봇이 그냥 뭐 구동형으로 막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로봇만 있는 게 아니라 학습에 필요로 하는 그런 로봇들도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그 로봇이 그 내놓는 이 그 학습관이 있어요. 그냥 그 개인 스터디 책상 이런 거 있죠. 독서실 이런 데 가면 이게 이제 로봇 체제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학습을 할 때 뭐 예를 들면 뭐 책상에다가 또 책을 펼쳐놓고 거기다가 필기 메모를 하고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그거를 위 상단에서 카메라로 인식을 하는 거예요. 무슨 무슨 글씨를 쓰고 이게 정답과 거리가 멀어지는지 아닌지 뭐 요런 것도 판별이 가능하다라고 하고, 만약에 이제 영어 듣기라든지 평가 뭐 이런 걸 했을 때 잘못된 오답을 체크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들을 시정하고, 그리고 그 로봇과 소통하면서 선생님과 일 대일로 질문을 주고받는 약간 이런 학습들을 이제 에이아이 이런 로봇이 대체를 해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교육할 때는 아무래도 이제 제가 어, 이 세를 낳게 되고 그 이 세가 이제 학교를 다니는 고등학생 정도 수준이 된다라고 하면, 중학생, 고등학생 수준이 되면 아무래도 이 기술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향후 한 십 년, 십오 년 뒤에는 아마 그런 기술들이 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일 대일 과외 이런 거, 어, 그때는 거의 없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간에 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로보로보 관련된 종목을 좀 공략을 해드렸고, 이게 수익의 가치를 좀 보여줄 수 있을 종목이냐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현재로서는 지금 차트만 보고 말씀드릴게요. 자, 차트 보면은 지금 현재 주황색 선을 어제, 어제장에 있었던 거는 피보 차트에 주황색 선을 딱 캔들이 딱 맞고 떨어졌어요. 이게 뭐냐면 어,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은 지금 관통해서 지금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지금 전환되고 있는 추세가 지금 전환되고 있는 상황이죠. 하락 추세에서 이제 상승 추세로 바뀌고 있는 단계인데, 여기에서는 이제 지지받으면서 오일선과 이십일선 그리고 육십일선이 어, 이제 상방으로 틀어 올리면서 이제 이백사십일 선이 바닥으로 깔리면서 역배열이 나왔을 때는 가격 상승이 좀 크게 나올 것이다. 그런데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왜 어제 방송에서 공략을 했냐면, 지금 로봇주에 투자 안 하면 나중에는 조금 더 비싼, 현재 가격은 뭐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지금 이 가격에 살 수 있겠죠. 다음번에는 다음번에 이제 기회가 돼서 또 로보로보라는 종목을 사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이 가격이 아닐 겁니다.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살 수 있는 그 자리가 지금 현재 자리이기 때문에 미리 좀 방송에서 좀 언급을 좀 드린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가 공감, 이해와 공감이 안 된다라고 하시면 어, 어쩔 수 없습니다. 로보로보를 어, 투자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절대 강요하지 않습니다. 일단 현재 가치로 봤을 때는 로봇주에서도 이제 미래 학습형 로봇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교육용 로봇 이게 많이 보급화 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본 거고, 특히나 이 기업 아까 이천 년도부터 뭐 한다고 했죠? 보안용 로봇과 청소용 로봇 한다라고 했죠. 보안 같은 경우는 요즘 이게 중요합니다. 집에 누군가가 들어왔을 때 집에 열선이라든지 그, 그 뭐죠? 열 감지 뭐 약간 이런 거. 그래서 뭐 열이 감지가 된다거나 어 또는 뭐 그 출입문에 우리 집 문 앞에 누가 뭐 택배 기사가 됐든 뭐 누, 어떤 사람이 됐든 집에 문을 열고 들어오거나 창문이나 이런 것들을 어 보고 들어오는 이런 것들을 감시하는 그런 로봇들도 굉장히 많이 생길 겁니다. 예. 그런 것도 있고, 특히나 요즘 또 그거 많이 나오죠. 미국에서는 자동차 그냥 세워놓고 귀중품 안에다 놓으면 창문 깨고 귀중품 갖고 간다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자동차에 있는 그런 보안 이런 부분들도 이제 이런 집안에서 쓰는 보안용 로봇들 이런 거 많이 사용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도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 이제 이거는 이제 뭐 먼 미래라고 이렇게 예상할 수도 있지만 먼 미래가 아닙니다. 당장 지금도 기술이 나오고 있고 그런 제품들이 충분히 예, 보급화되고 있어요. 이제 이거에 대한 이런 보급화는 어, 뭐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이슈를 받느냐 이건데, 지금은 요즘은 요거죠. 휴머노이드 로봇이 좀 세요. 다른 것보다 이 휴머노이드, 테슬라도 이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라는 이 제품을 개발하고 출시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휴머노이드 쪽에다가 엄청나게 막대한 자금을 지금 투자하고 있는 게 대기업들이라는 거죠. 삼성전자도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하면서 뭐 뽑는다고 했어요? 휴머노이드 로봇 휴봇인가? 뭐 휴본가 뭐 걔 뽑는다고 했죠.
예, 그런 내용도 있고, 지금 이미 어, 현대차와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는 지금 그거 나왔어요. 휴머노이드 로봇 나와서 올해 하반기쯤인가? 예, 출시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 나왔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일단 휴머노이드 쪽이 재료가 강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로보로보 같은 경우는 아까 뭐라고 했죠? 교육용, 학습용 이렇다 보니까 결국에는 예, 이 여기에 따른 부수 제품들이 전부 다 휴머노이드에 사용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휴머노이드 관련주로 편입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거 체크하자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어쨌든 차트적으로도 지금 현재 조정 이후에 다시 계단식으로 파동 일으키면서 바닥 찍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의 힘을 한번 우리가 좀 이용을 해보자 라고 말씀드리겠고, 자, 다음 종목은요. 어, 일단은 최상목 어, 권한 대행 하시는 지금 최상목 경제부총리, 어, 지금 에이아이랑 지금 바이오, 양자, 미래 핵심 동력으로 에이아이 혁신 전략을 조만간 좀 발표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랑 바이오랑 양자가 미래 핵심 동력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여기에 이제 포함되는 거는 뭐 드론도 들어갈 거고 뭐 여러 개가 들어갈 거예요. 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최상목 권한대행인은 에이아이 그리고 바이오, 양자는 미래 핵심 동력이다. 그래서 에이아이 혁신 전략을 마련해 조만간 발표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여기에서 이제 들어가는 거는 에이아이와 바이오, 양자, 우주, 자율주행, 드론 요런 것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권한대행인은 음, 삼 대 게임 체인저 등 신기술 신사업은 우리의 주력 산업들과 융합해 향후 경제 성장률과 생산성을 높이는 핵심 동력이 될 것이다. 요거는 뭐 당연한 거고. 근데 신사업 분야에서 청년 벤처 스타트업이 거침없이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민관 원팀을 어, 대응할 것이다. 요거는 뭐 윤석열 대통령과 뭐 똑같은 내용이죠. 자, 어쨌든 간에 스타트업 도와주겠다라고 했던 스타트업으로 들어가야 되는 돈들은 엉뚱한 데로 들어가 버려서 그래서 욕을 먹었던 거고, 스타트업 살리겠다라고 해서 막 방문해서 뭐 젊은 표를 뭐 어떻게 하네 뭐 이렇게 했는데, 그거에 대한 이런 정부의적인 그런 지원들 이런 게 뭐 솔직히 뭐 나아진 거는 크게 없다라는 거고, 그러면서 뭐 알앤디 자금 다 깎아버리고 막 이랬으니까, 그쵸? 자, 그래서 일단은 정부는 조만간 에이아이 핵심 인재 양성 확보 방안으로 에이아이 컴퓨팅 어, 인프라 발전 전략 및 에이아이 기반 바이오 혁신 전략을 마련해 발표할 예정이다. 일단 에이아이 신약 개발 관련된 이슈들이나 에이아이 의료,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돼서 여러 가지 산업군들이 있지만 인공지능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휴머노이드도 있고 관절구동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좀 로봇 관련된 부분들도 있어요. 이런 거 다 체크해야 됩니다. 특히나 저는 일단 좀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게 어, 일단 에이아이 신약 개발이라든지 또는 에이아이 의료 관련된 종목들은 특히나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왜 그러냐면 지금 에이아이 의료 쪽으로 재료가 크게 많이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상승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뭐 재료가 소멸됐다, 뭐, 아, 여기는 끼가 없구나, 뭐 재능이 없구나 라고 이렇게 예상할 수도 있지만 지금 시장은 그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거래량이 막 들어오고 거래대금이 막 넘쳐나는 그런 시장에서는 갈만한 애들은 얘는 갔다, 얘는 끼 뭐가 있다, 얘는 뭔가 좀 의심쩍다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그런 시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확실히 기술적으로 투자 자금이 들어오고 뭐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진입을 해야 되고 이렇게 가야 돼. 뭐 어느 정도 분석해서 들어가야지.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뭐 다섯 개의 종목 중에 얘네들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많았을 때는 이 다섯 가지 종목이 대장 종목이 되면서 항상 얘네들이 시장을 주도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지금은 조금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돈이 순환되는 시장을 우리가 좀 빠르게 간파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로봇은 뭐 잠깐 뭐 소강 상태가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로봇 사업이 망한다? 없어진다? 또는 거기에 대한 피해가 발생한다? 리스크가 부각될 것이다? 이런 건 솔직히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에이아이 뭐 소프트웨어 쪽으로 한번 돈이 수, 시장 수급이 이렇게 쑥 갔다가 또 어제 같은 경우는 뭐 현대차가 뭐 그 뭐야 그 전고체 배터리 뭐 삼월부터 뭐 생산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전고체 관련된 얘들 올라가고, 또 반도체 얘들 갑자기 수급 가고, 그러면서 정치 테마 갑자기 또 이슈 타면서 정치 테마 쪽으로 수급 가고, 약간 이런 식으로 시장이 계속 돌잖아요, 자금이. 그랬을 때 이제 로봇 쪽으로 유턴해서 돌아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 잡아놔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간에 가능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뭐, 뭐 크게 압박받아도 크게 빠지는 물량은 없을 거라는 겁니다. 예, 매집된 물량이 갑자기 풀려가지고 다 빠져나가지는 않을 거예요. 개별적인 진짜 막 부정적인 이슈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거의 그러지는 않을 거다. 그래서 요런 거 미리 좀 담아 놓으시면 좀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 담기에도 가격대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말씀드리고요. 자, 다음엔 요거는 이제 샘 올트먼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죠. 예, 의료용 챗지피티를 개발해서 소식의 의료 또는 헬스케어 에이아이 관련돼서 상승이 좀 나왔다. 그래서 요건 다들 알고 계실 거고, 챗지피티 아버지 샘 올트먼이 오픈 에이아이, 어, 샘 올트먼이 한국 협력이 준비되어 있다. 한국과 협력할 준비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에 대한 기술을 계속 배제하지 않아요. 어쨌든 간에 중국에서 이번에 딥시크가 나와서 좀 시끌시끌했지만 중국의 기술력은 결국에는 보안에 대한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안보적인 문제도 있고, 어, 개인정보 노-, 노출에 대한 이런 부담이 있기 때문에 중국 딥시크에 대한 이런 부분은 굉장히 부정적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중국 기업과 협력하는 것보다는 한국 기업과 또 일본 기업과 다른, 어, 인접 국가들과 소통하면서 이렇게 일을 키워나가겠다라는 건데, 어쨌든 지금 의료용 챗 지피티가 개발이 되면 결국에는 이 의료 에이아이나 에이아이 의료나 저 에이아이 헬스케어 뭐 이쪽 무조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예, 그래서 제가 이전에 루니 갖고 가면 후회 안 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가 딥시크를 뛰어넘는 에이아이를 출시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일단은 얘네들은 뭘 갖고 있죠? 엑스에이아이라고는 어, 자회사를 좀 보유하고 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일론 머스크가 일단은 자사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의료 영상을 올리면 질병을 판단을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결국에는 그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경우 뭐, 뭐 예를 들면 제가 예전에 허리 디스크가 있었는데 허리 디스크에서 받는, 받아, 판정을 받았는데 그 수술을 좀 받거나 치료를 받거나 무슨 목적을 좀 갖기 위해서 다른 타 병원으로 좀 옮기기 위해서는 씨디를 이렇게 영상 씨디 있잖아요. 그 영상 씨디, 저는 그때 여-, 씨디를 받았는데 요즘 뭐 유에스비 이런 거 받죠. 아무튼 의료 영상 요거를 이제 그 챗 지피티에게 업로드 해주면 그 챗 지피티가 요거를 보고 확인하고, 아 지금 허리 디스크 뭐 몇 번이 지금 뭐 빠졌다, 몇 번이 뭐 이탈했다, 뭐 연골이 뭐 튀어나왔다, 뭐 그래서 이거는 연골 절제 수술을 해야 되는데 뭐 무리한 행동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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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라, 이렇게 지금 알-, 알려준다라는 거예요. 챗 지피티를 써보신 분들은 아, 아실 거예요. 질문에 대한 구체적인 그런 목적어를 딱 이렇게 질문을 하면 정확하게 척척척척 이렇게 다 조-, 조사해서 알려줍니다. 그 관련된 자료들도 막 이렇게 찾아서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를 만들게 되면 의료 에이아이 쪽으로 엄청난 시장 붐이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오늘 좀 공략하는 종목이 바로 요건데, 요 패턴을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일단은 셀바스헬스케어 라는 종목입니다. 셀바스헬스케어 지금 현재 바닥 자리로 좀 낙폭이 좀 심했죠. 고가 대비했을 때 쭉 밀리면서 일단은 바닥, 그러니까 좀 많이 빠졌어요. 예, 낙폭이 좀 심한 그런 종목이었고 이백사십일 선을 좀 넘기려고 계속 시도를 하다가 최근에 이백사십일 선을 넘기면서 오일선이 모처럼, 예, 종가 단순 오일선이 모처럼 장기 이평선대를 돌파하면서 추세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이십일선, 일단은 우리가 뭐 심리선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십일선, 요게 일단은 장기 이평선대를 좀 돌파해주면서 추세가 좀 길게 좀 나왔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셀바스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지금 매집해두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사천 원까지는 계속적으로 추격 매수해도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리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이제 로보로보, 로보로보 같은 경우도 패턴은 좀 비슷하죠. 하지만 어, 로보로보는 아무래도 조금 힘이 약할 가능성이 있어요. 업종 자체도 좀 틀려요. 그런데 셀바스헬스케어는 의료 에이아이나 에이아이 뭐 관련된 산업 이런 것들이 좀 확장되면서 헬스케어 부문이 좀 푹 이게 좀 상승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일단 목표 주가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당장 잡기는 어려워요. 근데 가장 많이 좀 선이 좀 터치가 되는 자리가 뭐 육, 칠천 원대예요. 매물대가 좀 강한 자리죠. 예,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육, 칠천 원대 이상 한번 올라오는 게 일 차 가격 정도 잡고요. 그 다음에 이 차 가격은 그 위로 잡는 게 좋은데, 일단은 일 차까지는 좀 목표로 하고 셀바스헬스케어 좀 공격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손절 같은 경우는 일단 저가 무너뜨리면 무조건 손절하신다라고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전혀 뭐 어렵게 대응하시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차분히 대응을 해보시는 조건으로 셀바스 헬스케어와 로보로보 요 두 가지 종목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는데요. 어, 여기서 공일공 사사공칠 일칠칠팔 요 번호가 제 번호입니다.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하나하나씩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카페를 천천히 지금 꾸미고 있습니다. 지금 카페가 어느 정도 좀, 어, 마무리가 되면, 꽃단장이 완료가 되면 이제 카페를 이제 등업을 이제 슬슬 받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등급 조정을 해서 최대한 뭐 많은 컨텐츠를 조금 받아보실 수 있도록 여러 컨텐츠들을 좀 업로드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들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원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